오비이락.
공교롭게 뜻밖의 의심을 받게 되었을 때 비유되는 말. 오비이락의 뜻과 의미. 뜻풀이. 오비이락은 까마귀 오, 날비, 배, 이 떨어질 낙자로 이루어진 사자성어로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까마귀가 날자 배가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의미 및 비유. 이 말은 아무런 관계나 의도 없이 한 일이 공교롭게도 다른 어떤 일과 때가 같아 우연의 일치, 그로 인해 억울하게 의심을 받거나 난처한 입장에 놓이게 되었을 때 비유적으로 사용하는 말입니다. 까마귀가 배나무 가지에서 날아오르는 행동과 바람이나 때가 되어 배가 떨어진 사건 사이에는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음에도 마치 까마귀가 날아오르면서 배를 떨어뜨린 것처럼 오해를 사게 되는 상황을 빗댄 것입니다. 적용. 이는 실제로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상황이 겹쳤다는 이유만으로 부당한 혐의를 받게 될 때 주로 쓰입니다. 또한 남에게 오해를 살 만한 행동은 아예 하지 말라는 교훈적인 의미 과전불남리, 이하부정관로도 확장되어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 성어는 조선 인조 때 학자 홍만종이 엮은 순호지에 수록된 우리나라 속담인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를 한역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